자, 6번 갑시다. 2회 6번. 자, 여기서 보시면 일단 not completely가 나오고 있는데 집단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그랬으니까 사라지지 않는다는 소리죠. From our world without any emotional replacement. 자, not A without B 구조가 나왔죠. B 없이는 A 할 수 없다. 즉, B가 정말 중요한 것이죠. B가 없으면 A 할 수 없다는 말은 B가 반드시 필요하단 말이니까. 어떠한 감정적인 대체 없이 집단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즉, 집단이 사라지려면 감정적인 대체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not complete는 완전히 그런 것은 아니다니까 지금 부분 부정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not this 지워지면 이것이 없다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라는 말과 똑같은 것이죠. 자, 봅시다. 네, 첫 문장이 이제 general이니까 뒤에 문제 이제 specific을 찾아야 되겠죠. Market states today provide most of the material needs once provided by communities. 집단에서 일단 제공되는 그런 물질적 필요성의 대부분이 마켓이나 어떤 시장이나 어떤 국가에서 제공을 하지만, 그러니까 물질적 욕구는 제공하지만 또한 걔네들은 모두 제공할 수 있냐면, 제공해야만 하냐면 supply tribal bonds, 부족적인 어떤 국가에서의 어떤 그 부족적이고 집단적인 그런 유대감을 제공해야 됩니다 라는 말을 했죠. 그러면 결국 국가가 집단적인 유대감을 제공해야 된다라는 것은 선생님이 항상 말했지만 general specific은 연결시킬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럼 emotional replacement랑 연결된 게 누구예요? 바로 본드죠. 아, 감정적 대체라는 것이 내가 거기서 국가에서 느낄 수 있는 유대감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흐름을 보란 말입니다. 내용을 이해하면 집단이 emotional replacement, 집단이 유대감을 제공한다면, 즉 emotional replacement, 어떤 감정적인 대체로서 국가가 유대감을 제공한다면 그 국가나 집단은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emotional replacement가 이제 본드를 얘기한다는 것을 우리가 흐름으로 찾아냈습니다. 그럼 이제 연결시키면서 이해를 해야겠죠. <clears throat> Market and states do so by fostering imagined communities that contain millions of strangers. 굉장히 많은 낯선 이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상상된 그 집단을 fostering, 촉진시킴으로써 국가와 주는 그렇게 do so니까 앞에 걸 봐야 되죠. 그런 국가적인 어떤 유대감을 제공합니다. 즉, imagined communities는 결국은 supply tribal bonds를 해주는 것이죠. 그럼 따라서 아, 이것이 바로 얘가 말했던 집단이구나. 상상된 집단 속에서 emotional trace bond, treasure tribal bond를 제공하니까 그 집단은 결국 그 유대감을 대체해주는 역할로서 유대감을 주는 가족이, 만약 가족을 대체하는 유대감을 주는 집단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친구를 대체하는 유대적 집단 이렇게 유대감을 주는 집단 이렇게 해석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다음에 are tailored to customized to 하면은 뭐뭐에 대해서 이제 그 이제 이렇게 맞춰져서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국가나 어떤 상업적 필요성에 맞춰진 그러한 이미지 커뮤니티죠. 그럼 이제 이미지 커뮤니티가 지금 처음 나온 new information이므로 specific이 나오는 겁니다. Image community is community of people who don't really know each other. 서로를 진짜 알지는 못하지만 그들이 do가 우선 know를 받겠죠. 그들이 안다고 상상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 그 이미지 커뮤니티 정의는 뭐야, 결국? 진짜로는 모르지만 서로 안다고 상상하는 것이지. 그래서 이러한 커뮤니티들은 not a novel invention, novel new니까 새로운 발명이 아니라 예전부터 있었던 얘기죠. 그래서 지금 kingdoms, empires and churches function as image communities 이런 것들이 이제 이미지 커뮤니티로서 작용을 했는데 고대 China 구체적인 시간 장소 고명사 예시 나왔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거야. 수백만의 사람들을 한 가족의 멤버로 봤다는 거지, 중국에서는. 실제로 그런 거니 그런 게 아닌 거니? 실제로 그런 게 아니지. 어떻게 수백만의 사람들이 한 가족이 될 수가 있겠어. 그럼 이제 항상 연계시켜서 읽으랬잖아. 그러면 Ancient China는 이미지 커뮤니티의 예시고 그 다음에 실제는 서로 모르지만 수백만의 사람들은 실제로 서로 모르겠지만 그들이 마치 한 가족의 멤버인 것처럼 그들이 그렇게 서로 안다고 상상하는 것이지. 그럼으로써 얘도 결국 무슨 감을 주는 거야? 유대감을 주겠네. 이렇게 연계시켜서 이해하면 금방금방 글을 읽을 수가 있잖아. 그지? 그리고 뭐 황제가 진짜 아빠야? 아빠가 아니라는 것이지. 그러니까 잘 다시 말하면 국가라든지 집단, 어떤 정부라든지 이런 집단들은 가족으로서의 유대감을 대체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야. 그 emotional 유대감을 받는 거고. 그걸 읽어보면 이제 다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연계시켜서 읽으라니까. 그러면은 중세시대 똑같은 말이야. All brothers and sisters 다 뭐야? 지가 형제가 모두가 다 형제라는 거지. Imagined 상상하기에 실제로 그런 게 아닌데. 그러니까 얘들도 마치 모두가 형제이고 동생들인 것처럼 유대감을 전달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근데 그러나 나왔음. 여기서부터 중요 정보야. Imaged community played second fiddle to. 자, fiddle 모른다 칩시다. 그러면은 둘째로 하여튼 작용한대. 뭐로 작용하냐면 어떤 그 서로 서로를 완전히 잘 아는 수십 명의 사람들의 친밀한 집단에 대해서 두 번째로 작용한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new information이 나왔어. 누구야? Intimate community가 나왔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intimate community가 이제 나오는 거야. Imagined community랑 다르지. 왜냐면은 imagined community는 뭐야?
<clears throat> Image community는 아까 서로를 잘 모르지만 서로 잘한다고 상상하는 것이고 얘네는 실제로 서로를 잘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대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보시면 역사를 통해서 이러한 상상된 국가들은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얘네들은 그 intimate community, 친밀한 집단은 도대체 뭐를 실현하냐면 그들의 멤버들의 정서적 필요성, 유대감을 실현해 주겠죠. 그리고 생존과 어떤 건강과 복지에 대한 모든 사람에 대해서 필수적이었대. 그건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얘네가 그동안 어떤 emotional needs를 만족시켜 봤다는 거야. 유대감 충족시켜주고 만족시켜줬다는 거지. 그래, 흐름에 따르면. 근데 최근 200년 동안, in 다음의 시간은 뭐뭐 후에 뭐뭐 동안이죠. 200년 동안 the intimate communities have withered. 점점 어떻게 됐다? 시들어졌대. 아, 없어지기 시작했다. wane, weak, 약해지기 시작했구나. intimate community가 이제 슬슬 사라지고 없어지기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image community는 어떻게 되겠어? 플러스가 돼야 돼, 마이너스 돼? 아까 앞에서 흐름상 봤을 때 image communities는 플러스지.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왜냐하면은 멤버들의 유대감을 채워주는 감정적 대체물이잖아. 여기까지 이해됐니? 그러면 image community 원래는 intimate community가 이런 역할을 해줬어. 유대감을 채워준 역할을 해줬는데 이게 사라지니까 이제 얘가 뭐 해야 돼? 그 역할을 대체함으로써 본드를 새로 만들어주는 것이지. 너는 우리의 뭐 저기 저 넌 우리의 가족이야 뭐 이런 식으로, 실제 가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뭐 국민 여러분이 한 가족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image community를 만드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는 이제 뭐야, 대체해준다는 거니까 unprepared고 necessitate는 필요로 하단 말인데 선생님 전에 가르쳤지만 need나 want나 뭐 require나 현재 필요로 한다는 말은 현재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으니까 필요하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감정적 능력을 필요로 한다는 것은 감정 능력이 image community가 없다는 것이니까 말이 안 되잖아. 감정 능력 당연히 가지고 있는데 유대 대체 유대감을 주잖아. 그럼 이제 emotional vacuum, 즉 이제 이 intimate community가 사라짐으로써, 시들어짐으로써 어떤 유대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사라졌는데 그 유대감을 줄 수 있는 대체물로서 얘가 출현하고 나타나는 거니까 그런 유대감을 줄 수 없는 그런 감정적 진공 상태에 그 유대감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되었다는 거니까 답이 3번이죠. 이해됐습니까? Be susceptible to the lack of empathy. 감정이입의 결여에 취약하다라고 했는데 감정이입이 넘쳐나겠죠. 그래서 말도 안 되고요. 그다음에 사람들의 마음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쉽겠죠. 어렵지가 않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그래서 6번 마칠게요. 항상 얘기하지만 첫 문장 버리지 말고 첫 문장과 글을 연계시켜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첫 문장을 버리지 말고 첫 문장에서 중요 포인트들을 이렇게 체크를 한 다음에 그것과 연계시켜 나가면서 계속 글을 이해하는 그런 연습을 지금부터라도, 아, 지금까지 꾸준히 해왔을 거고 지금부터라도 또 해와야 되는, 지금부터도 해야 되는, 계속 그렇게 반복하는 그런 저기 연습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칠게요.